여러분 안녕하세요. 총선 투표는 잘하셨나요? 오늘은 IMF가 어제 발표한 세계 경제 전망 World Economic Outlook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IMF는 올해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3% 역성장할 것으로 전망하였는데요. 오늘 마이너스 3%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어서 각국의 경제성장 전망을 살펴본 뒤에 이번 경제 전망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참고로 오늘 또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단신 두 건을 발췌하였고요. 끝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situation, 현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토픽 IMF sees Great Lockdown Recession as worst since Depression. 블룸버그 통신 보도 보시죠. 네, IMF 어제 세계 경제 전망 World Economic Outlook을 내놓았는데요. 올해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3% 역성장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그러나 내년에는 5.8%의 급반등을 전망하였습니다. 올해 마이너스 3%의 요인은 두말할 것 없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 활동의 봉쇄입니다. IMF가 Great Lockdown Recession이라고 표현하였더군요. IMF는 마이너스 3% 성장의 전제로 하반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종료가 되고 재발이 없어야 된다는 점을 명백히 하였습니다. 네, 오른쪽에 World Economic Outlook 어제 발간된 책자입니다. 나름 최고 권위의 세계 경제 전망이라는 평판을 갖고 있죠. IMF는 매년 두 차례 통상 4월과 10월에 World Economic Outlook을 책자를 발간하고요. 그리고 1월과 7월에는 그 수정 보완 자료를 내놓죠. 자, 그럼 올해 마이너스 3.0% 역성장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죠. 불과 석 달 전에 올해 3.3% 성장할 거로 전망하다가 마이너스 3.0%로 급전락시킨 것은 바로 전염병 글로벌 팬데믹의 파괴력을 보여주는 거죠. 경제의 수요 측면과 공급 측면, 양 측면을 모두 파괴하는 그야말로 black swan입니다. 마이너스 3% 성장은 1930년대 대공황 이래 최악이고요. 한편 내년에 5.8% 급반등은 1980년 이래 최고 수준입니다. 네, 이제 국가별로 한번 살펴보죠.
먼저 미국의 경우 작년에 2.3% 성장했지만은 올해는 마이너스 5.9%, 내년에는 4.7%로 반등하는군요. 유로 지역의 경우에 작년에 1.2% 성장하였는데 올해는 마이너스 7.5%, 내년에는 4.7%, 역시 4.7%로 반등하네요. 그리고 독일의 경우에는 작년에 0.6% 성장하였는데 올해 마이너스 7.0%, 내년에는 5.2%로 반등하네요. 그리고 프랑스의 경우 작년에 1.3%, 올해 마이너스 7.2%, 내년에는 4.5% 반등. 그리고 글로벌 팬데믹의 피해를 많이 보고 있는 이태리의 경우 작년에 0.3% 성장해서 올해는 무려 마이너스 9.1% 역성장, 내년에는 4.8% 반등. 역시 큰 피해를 보고 있는 스페인의 경우 작년에 2.0% 성장했지만 올해는 마이너스 8.0%, 내년에는 4.3% 반등. 영국의 경우 작년에 1.4%에서 올해는 마이너스 6.5%, 내년에 4.0% 반등. 일본의 경우에 작년에 0.7% 성장, 올해는 마이너스 5.2%, 그리고 내년에 3.0% 성장. 중국의 경우 작년에 6.1% 성장하였고 올해는 플러스 1.2%, 그야말로 몇 안 되는 플러스 성장국입니다. 내년에는 9.2%로 급반등하는군요. 인도의 경우에도 작년에 4.2% 성장, 그리고 몇 안 되는 플러스 성장국입니다. 올해 1.9% 성장, 내년에는 7.4%로 급반등하는군요. 러시아의 경우 작년에 1.3% 성장, 올해는 마이너스 5.5% 성장, 그리고 내년에는 3.5% 반등. 브라질은 작년에 1.1% 성장, 올해 마이너스 5.3%, 내년에 2.9% 반등. 그리고 한국의 경우 작년에 2.0% 성장하였는데 올해는 마이너스 1.2%, 내년에는 3.4% 반등을 예상하는군요. 이번 경제 전망의 특징을 살펴보면요. 우선 올해 마이너스 3.3%에서 내년에 플러스 5.8%로 V자형 급반등을 한다는 겁니다. Great Lockdown으로 지연되었던 소비와 투자가 재개되고, 그리고 정부 및 중앙은행의 부양 정책이 가세하며, 그리고 또 기저효과도 첨가되는 거죠. 이번 경제 전망의 또 하나 다른 특징은 선진국 경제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6.1%의 큰 폭 마이너스 성장하는 데 비해서 중국과 인도 경제는 소폭이나마 성장세를 유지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IMF는 올해 세계 무역량이 11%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였고요. 내년에는 큰 폭으로 반등할 것이 예상된다고 하네요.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하여 각국이 경기 부양 정책을 쓰고 있는데요. 이를 요약하면은 우선 중앙은행이 쓰는 금리 인하 정책, 양적 완화 정책, 그리고 직접 대출이 있고요. 그다음에 정부는 재정 지출을 확대하는 거죠. 현재 미국은 GDP의 10%에 해당하는 재정 지출을 계획하고 있고, 독일은 GDP의 4.5%, 일본은 지난주에 GDP의 20%까지 재정 지출을 하겠다고 하였죠. IMF도 게오르기에바 총재가 1조 불을 내놓겠다, 대출로 내놓겠다 했는데 재원이 좀 궁금하군요. IMF는 10월 달에 하는 정례총회 외에 봄철에도 스프링 미팅을 하는데요. 올해는 영상회의를 하고 있고요. 현재 진행 중이고 그리고 189개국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단신 두 건을 보시죠. 먼저 지난주 초부터 매일매일 일일 확진자 수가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쭉 올라가던 그래프가 마지막 일주 동안 이렇게 감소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정점을 통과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쪽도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new case는 줄지만은 여전히 매일 5% 정도 증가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직도 걱정입니다. 두 번째 단신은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보건기구 WHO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지하라고 지시하였다는 겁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WHO의 그 역할이 잘못되었다는 것. 특히 발병 초기에 중국 여행 금지 조치를 WHO가 반대한 것을 크게 비판하고 있네요. 참고로 미국은 매년 4 내지 5억 달러를 WHO에 지원하고 있군요. 제 생각에는 세계 공동 대응이 필요한 이 시점에 세계 지도자가 옹졸하였다는 느낌. 역시 파퓰리스트 정치인들의 세계 지도자로서의 한계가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드네요. 네, 다음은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상황을 살펴보시죠. 4월 15일 오늘 그 아침 5시, 제네바 현지 시간으로 오늘 아침 5시 현재 전 세계 발병자는 184만 8,439명으로서 4월 전인 4월 12일에 비해서 9%가 증가했습니다. 아직도 증가 속도가 빠른 편이죠. 사망자는 11만 7,217명인데 이는 지난 12일 사흘 전에 비해서 10.6%가 증가한 것입니다. 발병자를 국가별로 보면 미국이 55만 3,852명으로 단연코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스페인이 16만 9,496명으로 2위, 그리고 이태리, 독일, 프랑스, 영국, 중국, 이란, 터키 순으로 숫자가 많습니다. 네, 15일 주중 특집 방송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남은 주도 보람차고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